아이, 눈물 나네.
그렇죠.
<laughs>
어, 세계에 있는 프로리그가 이제 거의 다 끝난 것 같고요.
아, 그러네요.
예. 자, 메이저리그는 텍사스가 이제 육십이 년 만에, 일본의 한신은 삼십팔 년 만에 했고요. 그리고 어, 우리 케이비오 리그에서 엘지가 이십구 년 만에 지금 우승을 거뒀습니다.
근데 엘지 트윈스는 텍사스의 우승 깜짝이고요. 한신 우승도 뭐 깜짝이지만 엘지 트윈스는 우승 후보로 거론된 어, 시기가 가장 긴 팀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수건을 푼 느낌.
그렇죠.
저 이 두 나라보단 더 세다. 저는 이렇게 느끼거든요.
뽀뽀뽀 뽀뽀뽀 선생님.
한을 드디어 풀고 있는 엘지 트윈스.
네. 그러니까 한 집 한, 한 집에 이광 점퍼 없는 집을 못 봤어요. 그만큼 전국구 구단의 절대 인기 구단의 올 시즌 정말 드라마틱하게 시즌을 또
그렇죠. 챔피언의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고 우승을 결정지었던 모든 선수들이 그라운드에 뛰쳐나오고
네, 고우석 선수가 시리즈에 부침이 약간 있긴 했어요. 하지만 결정짓는 오늘 깔끔한 피칭을 했기 때문에 이 좋은 기억 있잖아요. 내년 시즌에 바로 반영이 됩니다.
참 그 주변의 엘지 팬들은 구십사 년에 우승을 하고 그때가 정말 마지막일 줄 몰랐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laughs> 아, 정말 좋아하시네요. 네.
대표이사, 구단주, 예, 단장.
그렇죠. 말 그대로 수뇌부들.
그러니까 로망이죠.
예.
스포츠 관리자들의 로망.
그렇죠.
이 장면. 켈리 선수와 오스틴 선수.
아,
예. 클로버 선수가 빠진 상황 좀 힘들었지만 이 두 선수의 역량이 또 컸습니다.
어스틴, 아, 켈리.
정말 영혼을 불어넣는 그 외국인 선수라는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엘지가 긴 시간 동안 우승을 못했고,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아모리 소주부터 해서 땡땡 시계까지 해서 여러 가지로 어, 기대감들이 많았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참. 아, 지금 장인 어른이 상의 더듬 다듬어주는 것도 인상 깊네요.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엘지의 우승, 지금 여기 모이신 엘지 팬들의 염원이나 이런 것들도 큰 힘을 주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 그 절대죠, 절대.
네.
네.
아,
사실
그러니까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어, 팬분이고요.
네.
네.
그냥 무조건적인 애정이잖아요.
그럼요.
네.
네. 아, 엘지 트윈스는 아, 그건 보여줬어요.
뭘 무조건적이야. 엘지 유 플러스 통신요금 할인. 네. 쿠폰.
꼭 우승을 해야만 명문 구단 칭송을 받는 게 아니다라는 건 엘지 트윈스가 꾸준히 보여준 구단주기도 합니다.
인, 선수들 인센티브 말이죠. 네.
그동안 뭐 우승을 못한 시즌에도 엘지 트윈스는 다양한 어, 각도로 야구 어, 저변을 위해서 많이 노력했던 그런 어, 팀 중에 하나고요.
구성원 모두 열린 생각으로 어, 긍정적인 어, 결과를 또 만들어낸 그런 구단이.
따라따 똥아리, 똥아리 엄마 스타일 나왔다. 똥아리 나왔다.
포스트 시즌에 진출을 했고
하나!
시리즈부터 바로 직행을 해서 시작을 했고
이때는 전력적으로 상위권에 있고 항상 우승의 문턱을 넘지를 못했어요.
음.
예, 그러다가 결국 올해 대망의 지금 우승을 하게 된 상황이 지금 나왔는데요. 이게 누구 하나의 아닌 모두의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하드웨이!
계속해서 준 플레이오프에서 이제 아쉬움을 느껴야만 했던 엘지 트윈스인데
네. 지금 유광 점퍼의 광이 조금 바란 걸 보니 꽤 오래전에 구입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렇게
유광 점퍼가 장롱 속에 오래 두면서 조금 환기가 안
치운다?
응?
되면 이게
치운다?
빛이 그쵸?
네, 약간 이게 광이 사라지거든요.
먹고 있는데 추운데 갑자기?
예.
아, 그래? 나 들어간다?
응.
자, 그 시즌 내내 후원을 가장 많이 한 감독 중에 하나가 아닌가, 염경엽 감독.
세리머니 트로피 올리는 거 보고 와야지. 한잔 막잔 할까?
네. 오프닝 세리머니도 참가를 뭐 꽤 많이 했고요.
막잔 했어.
자, 염경엽
참 없어?
응.
뭐야 그거?
감독도 적지 않게 부담을 가졌을 겁니다.
아닌데?
왜냐하면 지난 시즌에도 엘지 트윈스는 성공적이었지만 시리즈 우승을 못했잖아요.
자, 들이대 들이대 들이대. 자, 세요.
자, 근데 염경엽 감독은 책무를 안고
빨리야. 뭐 트로피 뭐.
어떻게 알고 대박이.
올라와서 결국 우승을
<laughs>
<laughs>
해냈죠.
갑자기 영상 본다고?
과거와 현재가 좀
아,
좀만 기다리자, 그럼.
교차되고 있는 순간.
아홉 시, 열 시 다 돼가는데.
이게 아마 구십 년도인 것 같은데요.
김영직.
네.
삼십구 분, 아홉 시 삼십구 분 실시간으로 네. 질질 짭니다. 네.
구십 년도 삼성과의
선배들 와야지, 새끼들.
근데 이게 나이 드신 분은 이 상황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구십 년도에도 우승했네.
네.
네.
구십사 년도 그리고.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그래서 이십육 년 아니야?
음.
태평양과의
저 때 우승하고 이- 이제 우승.
신바람 야구가 안재현, 유지한, 뭐 서용빈
신바람 야구로 네, 정평이 나 있었고 두 선수 중에 한 명이 차정사죠.
그렇죠.
네.
그 멤버, 그 멤버들이지.
구십 년, 구십사 년 사전 전승으로 우승했으니까 엘지의 르네상스는 이제 시작이라고
네.
음, 맞아요.
했는데 그때부터 암흑기가 이제 온 거예요.
아, 이런 거구나.
유지현, 김재현, 서용빈의 신인 삼총사도 있었고 선발 사기성도 정말 대단했습니다.
스포츠의 힘은 참, 뭐야. 트로피 할 때 먹을 거 아니었어?
뭐 이상훈 해설위원도 있었고.
하나 더 까면 되지.
아, 먹을까? 이거.
자, 이때 김선진 선수의 끝내기 홈런이 나오면서 사전
아,
정상은, 김선진,
전승을 만드는 기폭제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나이가 아무리 어렸어도 이 장면은 이제 기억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김용수, 뭐, 네, 철벽 마무리.
저는 이때 도원구장을 왜 갔냐면 이 경기 끝나고 시상을 했었거든요.
아이, 막, 그때 막 친구들이랑 막 그 어린이 회원 있지. 오천 원 주면 편, 뭐 슈퍼 편의점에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 현장에 있었어요. 구십사 년도.
어,
네.
그 회원 가방 주고 막 이러거든.
아, 그래?
어.
그랬던 과거에서
그래서
오, 어머, <laughs> 완전
네.
우,
옛날부터 진짜
이천이십삼 년으로
여기, 여기, 여기 우표, 우표 좀.
고추팬이구나.
새로운 역사에 한 페이지를
어? 이거?
우표 있어, 우표.
거슬러
아,
그 열어봐봐.
올라왔습니다.
우표.
엘지 트윈스.
음.
이 표정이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
자, 이게 이제 기념우표라고 해서
를 장식한 구성원들이잖아요.
구십사 년도에 나왔던, 어, 딸랑딸랑.
갖고 야구를 할 겁니다.
네. 이거 한 돈 십만 원 이제 값어치 뛰나요? <laughs> 뭐 저금통하고 가방하고, 저금통 아마 찾아보면 있을걸?
시청하면서
어린이 저금통이랑 가방 주고.
아, 일단 이렇게 김광규 씨가 생각이 나네요.
초등학교 몇 학년이야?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나?
그러니까 오지환 선수와 박동원 선수, 그러니까 이 드라마를 쓰는 장면이긴 하지만 그 많은 선수들이 기여를 해줬기 때문에
자, 이제 저기 가, 선수처럼 갑니다. 이거 봐봐. 빨리 나 여기 돼.
그렇죠.
자, 강병규! 병경 보고 있나?
일 승 때문에
이병구인데요?
아?
저 뼈아픈 기억이 올 시즌 소개하지 않는 때문에
아니야. 이병규. 아, 강병규. 강병규는 뭐.
음.
네.
네, 강병규 선수도 건강하세요. 사고 그만 치시고. 네. 이빨 이제 그만 까시면서 이제 딸랑딸랑.
그렇죠. 이제 모든 영광은
아, 그럼요.
이 자리를 이십구 년 동안 지켜준 팬들에게.
아, 이 많은 팬분들이 자리를 떠나질 않으시네요.
와, 진짜 많이 왔다.
그렇죠.
네.
잘했다.
아,
지환이구나. 오지 베베.
어, 안녕하십니까.
베베.
엘지 트윈스 우승 주장 캡틴 오지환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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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시즌이 왔는데 저희 최고의 멋진 감독님과 코칭 스태프, 정말 멋진 선수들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엘지 트윈스는 통합 우승을 했습니다!
제이. 아, 켈리가 이상훈과 함께 삼선을 빙의해서 말이죠, 오늘.
참 우승팀 주장이라고 서두에 얘기를 하잖아요.
네, 딸랑딸랑.
아, 이거 굉장한 자부심이네요.
그렇죠.
네.
그 미디어데이 때 뭐 엠브이피 주장의 권한으로 누구에게 주겠냐 물어봤더니 나에게 주겠다라고도 이야기도 했었고.
네. 아, 이 상대적으로 젊은 또 구단주잖아요. 또, 또 감독과 포홍 선수들과의 이 케미가 아주 인상 깊네요.
그렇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렇게 직관을 온 모습을 계속해서 볼 수 있었고요.
네. 강현수 단장 뭐 안팎으로 물심양면으로 팀 정비에 앞장섰고 드디어 결실을 보는 그런 시즌입니다.
자, 이제 또 이제
신한은행솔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시상식을
가장 궁금한 시...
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에 앞서 오 차전까지 정말 뜨거운 열정을 보여준 양팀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오오오오오 고고고고.
자, 우승팀 시상에 앞서 한국 시리즈 오 차전 데일리 엠브이피 시상이 있겠습니다.
오늘 오 차전을 빛내는 엠브이피.
오늘 시상에는 케이비오 레전드 이만수님이 도와주시겠습니다.
어느 정도 중계 중에 박재용 위원하고 우리 셋은 네, 데일리 엠브이피 <laughs> 어느 정도 얘기를 나눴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오늘 뭐 공수에서 맹활약을 해줬죠.
그렇죠. 네. 아, 뭐, 한 십 년 됐어요. 동남아시아의 야구 저변
이천이십사 신한은행솔 케이비오
음.
위에서 네, 이만수 전 감독.
한국 시리즈 오 차전 데일리 엠브이피는
박해민!
엘지 트윈스입니다.
<laughs>
박해민!
우와!
네, 박해민 선수 축하합니다. 예.
박해민!
분위기를 주도하는데 큰 어, 역할을 해줬고
어떻게 알았어?
그렇죠.
공수 주모
박해민 선수는
아, 보석이 맞네.
대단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수상자이 되겠습니다.
처음 이 타점 적시타 이후에 사 회 그 수비가 없었으면 이제 그
음.
아,
이후에 동점까지도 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었어요.
뭐 데일리 엠브이피, 엠브이피가 있고 또 뭐 무슨 다른 엠브이피가 있나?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
이만수 감독이 데일리 엠브이피를 시상하고 있습니다.
아, 딸랑딸랑. 네. 좀 나눠주세요.
그러니까 박해민 선수가 엘지 트윈스와 계약을 할 때, 어, 좀 적지 않게 물음표가 달렸어요. 하지만 아까 박재용 위원이 설명해 주셨듯이 이곳 큰 구장에서 최적화된 선수를 잘 영입을 했습니다.
아, 공 하나 좀 더 붙여주지, 새끼들.
네, 아주 큰 효과를 좀 봤어요.
아, 아마도 이제 차명석 단장의 현명한 판단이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럼요.
야,
아, 이 수비는 정말 대단한 슈퍼캐치죠.
아름다운 수비.
자, 박해민 선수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데일리 엠브이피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순간 마음껏 즐기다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대인배가 할 수 있는 그런 예,
데일리 엠브이피 박해민
아,
소감인데요. 정말 짧게 중요하지
선수였습니다.
이게, 이게 즉흥적으로 나온 멘트라면 대단한 거고요.
않다.
뭔가 좀 준비한 시간이 있었잖아요.
<laughs>
다음은 이천이십삼
네, 저 이제 향후에 물어봐야
하지
신한은행솔
되겠어요.
마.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우승팀에 대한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상에 앞서 먼저 케이비오 허구연 총재님께서 팬 여러분께 감사 인사 말씀을 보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야구팬 여러분들의 뜨거운 사랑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십구 년 만에 우승을 차지한 엘지 트윈스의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간단하면서도 명료하게.
어.
총재 정신 차립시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허구연 총재가 더블유비씨 참패 이후에 많은 걱정을 했었어요.
자, 이제 이천이십삼 신한 엑솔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우승팀인 엘지 트윈스에게 우승 트로피를 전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뭐 아시안게임 금메달 따면서 그러니까 팬분들 관중 유입이 아주, 예, 좋은 거죠.
계속해서 허구연 총재님께서 도움을 주시겠습니다.
정말 팬들의 관심을 뭐 평소에도 그렇지만 뼈저리게 느낀, 예, 올 시즌이 아닌가. 팬들에게 감사할 만한 아주 멋진 시즌이었습니다.
우승팀 엘지 트윈스에게 트로피가 전달됩니다.
그토록 기다렸던 순간이 엘지 팬들에게 찾아왔습니다. 엘지 트윈스에게 찾아왔네요.
김기성 대표님과 박영선 단장님, 지금부터 트로피를 높게 올려주십시오.
아, 챔피언의 이름이 새겨진 트로피.
정말 오래 기다렸잖아요. 네, 이십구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고, 자, 오늘 그 기쁨을 맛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엘지 트윈스가 올 시즌 우승하리라는 거는 큰 이견은 없었어요.
우리 감독님에게 같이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견은 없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지환 선수의 부상, 선발진들의 부진, 부상 어려웠거든요.
그리고 오지환 선수, 오지환 선수도 같이 전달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걸 극복한 엘지 트윈스가 대단한 거죠. 예.
음,
어떤 절대라는 단서가 붙은 시즌이었는데 그걸 해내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임찬규 선수의 역할도 매우 컸고요. 아, 임찬규 선수 올 시즌 이후에 이제 에프에이가 되는데 자, 어떤 행보를 보일지도 매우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궁금하고, 예. 그러니까 팀 충성도가 매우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꽃가루를 선수들한테 좀 날려줘야지. 그 관객에 뿌리면 뭐합니까?
시청자 여러분은 어떤 감정을 느끼고 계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하.
어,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던 순간이 현실이 됐을 때 좀 벅차오르는 감정도 있지만 이게 현실인가라고 좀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러니까 그런 감정이 뭐 굉장히 오래 갈 거고요. 특히 이제 시즌이 끝나고 나서 이 겨울에 아주 따뜻한 마음으로, 예, 내년 시즌을 기대를 하실 겁니다.
네, 엘지 구광모 구단주님도 함께 트로피를 올려주셨습니다.
네.
자, 이 자리에 구광모 구단주님이 자리를 하고 계신데요. 잠시 후에 우리 팬 여러분께 축하 멘트를 해주시겠습니다.
딸랑딸랑.
네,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세계 최고의 무적 엘지 팬 여러분, 엘지 트윈스가 이십구 년 만에 드디어 우승했습니다.
어? 야, 넌 학원 뭐 내일 모레 수능인데 지금
이십구 년이라는 오랜 기다림 속에서도 변함없이 엘지 트윈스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매 순간 최고의 감동을 선사해준 우리 자랑스러운 선수단과 스태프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축하드립니다.
짧게 하자.
오늘의 승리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엘지 트윈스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함께 일궈낸 값진 승리입니다. 오늘 모두 다 같이 우승의 기쁨을 만끽하시길 바라고요. 이천이십삼 년 챔피언은 엘지 트윈스입니다. 무적 엘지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구광모 구단주님의 인사 말씀 함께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케이비오 감독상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허구연 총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이천이십삼 신한은행 케이비오 한국시리즈 감독상 엘지 트윈스의 염경엽 감독입니다.
선수로서 우승을 경험하고 프런트로서도 경험을 했고 단장으로도 경험을 하고 이제 감독으로서 또 우승을 경험하고 있는 염경엽 감독입니다.
자, 염경엽 감독님께는 트로피와 꽃다발 그리고 까지 함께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구인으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영광을 다 누리고 있는 과정에 있어요.
이십구 년의 역사 동안 우승을
염경엽 감독은.
자, 경기 전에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하죠.
이끈 최고의 감독으로 이제 염경엽 감독이
네. 많이 하고 또 건강적으로 좀 어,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전혀 문제 없이 한 시즌을 치러냈고 또 좋은 성적을 지금 거둬냈습니다.
감독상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부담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어, 꼭 우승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 놓여 있었는데
자, 여러분 염경엽 감독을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결국 해냈습니다.
염경엽!
그러니까 대단한 건 김진성, 김민성, 어, 이렇게 약간 뒤안길에 있는 선수들을 잘 다독여서 중요한 시점에 잘 사용한 점, 뭐 그런 점
자, 우리 염경엽 감독님의 우리 팬들을 위한 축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승 감독 염경엽입니다.
네, 높게 살만하죠.
팬 여러분, 정말 오랜 시간 기다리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선수단이 절실함을 가지고 한 경기 한 경기 페넌트 레이스부터 지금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불러서 엘지 트윈스 팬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달릴 수 있도록 엘지 트윈스 화이팅!
<laughs> 아, 내, 내년, 내후년. 아, 네.
왠지 이제 시작입니다라는 그 구호가 어, 우승, 우승은 했지만 휴가 없이 바로 또 연습할 것 같은.
최고의 감독 염경엽 감독이셨습니다.
제일 좀 잔혹하죠.
다음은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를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워낙 야구 생각을 많이 하는 감독 중에 또 한 명이고요.
그렇죠. 일 년 내내 코칭 스태프가 가장 고생하죠.
엘지 선수의 선택은 기자단께
그렇죠.
음.
네.
네.
수상으로 주어지겠습니다.
자, 이게 많은 관심을 모았던 엠브이피인데요.
이천이십삼 신한은행 서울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 기자단 투표 구십삼 표 중 팔십 표를 획득했습니다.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는
오즈벨.
바로 허구연 총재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여보, 데일리 엠브이피가 오늘 그냥 잘하는 애고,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 따로 있어.
응, 응.
이천이십삼 신한은행 서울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 수상자는 엘지 트윈스
너 오늘은
오지벨.
오지환 선수입니다.
우후!
자, 사실 오지환 선수 엠브이피도 뭐 큰 이견이 없죠?
고생했다!
그렇죠.
네.
네.
자, 최초로 세 경기 연속 홈런. 아, 오지환 선수는 엘지에서 여러 가지 상징성이 있습니다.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 오지환 선수에게 트로피와 꽃다발 그리고 엠브이피
프랜차이즈, 거기다 캡틴, 네, 어, 다양한 어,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고, 예, 아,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네요.
음. 그렇습니다. 정말 결정적인 명승부가 펼쳐졌던 삼 차전에서도 결승 홈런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었고요.
<laughs> 아씨.
이천구 년에 엘지의 일 차 지명돼서 십오 년 차에 맛보는 우승.
아마 그 드라마 같은 그 구 회 홈런, 그 역전 홈런은 아마 이 우승을 생각할 때 꼭 빼놓지 않고
외쳐봅니다.
네.
생각하실 그런 장면이에요.
그렇죠.
저는 정말 드라마였죠.
그러니까 시리즈의 변곡점을 만들어낸 게 오지환 선수의 사 차전 어, 역전 스리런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네.
자, 오지환 선수의 수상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정말 긴 시즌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진짜 정말 생각 많이 나는 사람도 많은데요. 어, 이전에 제가 사실 제가 주목받기보다는 뭐 엘지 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이십구 년 만에 우승한 멤버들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어, 어, 제게 약간 작은 소망이 있다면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이 시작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분명히 왕조 시기를 누릴 거고, 그리고 이 멤버부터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서 형들이랑 오래 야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멋지네요.
예.
네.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 오지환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이어서 엘지 선수단에게 한국 시리즈 우승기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단 여러분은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laughs> 우주의 기운.
우주의 기운.
앞을 보시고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실 저희 야구계 쪽에서도 우승은 하늘이 또 점지해준다 이런 또 의견도 있습니다.
왼쪽으로 조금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조금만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럼요.
네.
이천이십삼 년의 우승자. 대부분
이천이십사 한국 시리즈 우승팀 엘지 트윈스입니다. 화이팅!
챔피언의 이름이 다시 호명이 되고 있습니다.
We are the champion.
자, 마지막으로 우리 가족 여러분과 함께 신나는 의미로 이제 우승 트로피를 다 같이 들어 올려보겠습니다.
아, 팬 여러분들이 정말 거의 자리를 뜨지 않으셨어요.
우리 그리고 단장님, 대표님, 감독님 같이 함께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려주십시오.
네, 미동이 없으세요. 네.
제가 엘지 트윈스 그러면 화이팅하면서 올려주셔야 되겠습니다.
챔피언의 노래가 울려 퍼지고 계속해서 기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We are the champion.
여러분, 이천이십삼 신한엔솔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우승팀은 엘지 트윈스입니다. 자, 이것으로 이천이십삼 신한엔솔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대단원의 막을 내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우승팀 엘지 트윈스 세레모니가 이어지겠습니다. 관중 여러분 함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올 시즌 케이비오 리그를 향해 여러분의 아낌없는 사랑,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이천이십사 신한엔솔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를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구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신한은행 케이비오
자, 열 시에 마무리 되네요. 열 시 일 분.
트윈스 선수들의
자, 아나니, 아내님은 아, 들어가셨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감회가 새롭네요. 네.
박재현 선수 이 행장의 기분 느껴보셨? 아, 해봤어요.
감회가 새롭고, 음,
정말 날아갈 것 같기도
이제 뭐 축제는 끝났기 때문에, 네.
자, 계속해서
이제 무슨 낙으로 살지? 넷플릭스도 요즘 볼 게 없. 음, 재미가, 음? 뽀뽀뽀뽀뽀뽀 노래나 듣자. 한국 시리즈 우승 성과, 이 팬들의 성과, 오래 오랜 네, 찐 팬들이 있기 때문에 저 또한 찐 팬이에요, 여보.
아,
자기도 엘지? 무적 엘지? 싫어? 자기 케이티?
난 그런 거 없어.
<laughs> 맞아요. 다 고생했죠 뭐. 자, 케이티 화이팅! 네. 케이티던 엘지던 좀 통신요금 좀 할인 좀 해주세요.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대표님 딸랑딸랑.